verse one to eleven. Philippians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Philippians chapter one verse one to eleven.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강의부터 사까지 한 절씩 읽어주시겠습니다.
Paul and Timothy, servants of Christ Jesus, to all God's holy people in Christ Jesus at Philippi, together with the overseers and deacons.
Grace and peace to you from God our Father and the Lord Jesus Christ.
I thank my God every time I remember you.
In all my prayers for all of you, I always pray with joy.
Because of your partnership in the gospel from the first day until now.
Being confident of this, that he who began a good work in you will carry it on to completion until the day of Christ Jesus.
It is right for me to feel this way about all of you, since I have you in my heart, and whether I am in chains or defending and confirming the gospel, all of you share in God's grace with me.
God can testify how I long for all of you with the affection of Christ Jesus.
And this is my prayer, that your love may abound more and more in knowledge and depth of insight.
So that you may be able to discern what is best and may be pure and blameless for the day of Christ.
Filled with the fruit of righteousness that comes through Jesus Christ to the glory and praise of God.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빌립보서 말씀은 음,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교회 사람들에게 오늘 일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빌립보의 성도들 그리고 감독들 그리고 집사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즉 다시 말씀을 드리면 빌립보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뭐 이렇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뭐 어떤 직책, 어떤 직임을 막론하고 빌립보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그 지도자를 위한 편지도 아니고 어떤 그냥 평신도를 위한 편지도 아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읽어야 하는, 빌립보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읽어야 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빌립보 교회는 유럽의 사도 바울이 가장 처음으로 개척한, 처음으로 만, 처음으로 이렇게 전도하여서 세워진 교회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우리가 잘 알듯이 처음으로 뭔가 이루어지면 뭔가 좀 더 신경이 쓰이고 좀 더 마음이 가잖아요. 사도 바울도 아마 유럽에 처음으로 세워진 이 교회에 굉장히 마음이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편지를 쓰게 되어졌는데, 어, 이 교회가 참 그래도 감사하게 많은 말썽이나 문제가 있었던 그런 교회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빌립보서를 읽어, 읽다 보면 이제 문제거리들도 좀 쓰고 이럴 텐데, 어, 좀 다툼이 좀 있었던 교회이긴 하지만 다른 문제거리들이 보이지 않아요. 반면에 뭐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다툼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뭐 이방 종교들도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막 있었던 반면 이 빌립보 교회는 그래도 아주 막 큰 문제보다는 어 정말 이렇게 좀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는 교회, 그런 교회로 비춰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어, 빌립보서 말씀을 읽어보면, 아, 너희들이 잘하고 있으니 좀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이 빌립보서의 가장 키포인트 word가 있어요. 오늘도 말씀, 그 말씀이 언급이 되어졌는데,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가장 많이 쓴 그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 기쁘고 나, 나도 기쁘고 너희들도 기쁘기를 원해. 그리고 기쁨의 삶은 이런 거야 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쫙 보여주시는 말씀이 빌립보서의 말씀이에요. 오늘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교회가 좀 더 기쁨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쁨의 한 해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그 기쁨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왜 우리가 기쁜지, 내가 기쁜지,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기쁜지를 잘 알려주는 말씀이라 올해 첫 음, 새해 말씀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제 일 절, 이 절은 이제 인사말, 어, 잘 지내고 있지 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평강, 은혜와 평강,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들에게 있기를 정말 원하고 바래 하면서 이제 시작하는 말씀이, 사도 바울이 이제 첫 교회니까, 유럽의 첫, 처음으로 세워진 교회니까 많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든다고요? 하나님께 감사한대요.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대요.
그리고 어, 이들을 위해서 간구한다는 건 이제 기도한다는 거잖아요. 간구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든다고 해요? 기쁨의 마음이 든대요. 기쁨의 마음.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의 마음이 드는 이유, 그 이유가 오 절 말씀에 아주 명확하게 탁 쓰여져 있어요. 오 절 말씀을 보세요. Verse five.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부터 그들이 뭐 어떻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에 참여하는 일을 하고 있다. 이 복음에 참여한다는 게 뭘까? 이게, 이게 좀 잘못 읽으면 복음에 참여한다는 게, 아, 이들이 엄청 막 거룩한 뭐 미션을 하고 엄청난 일을 했을 것 같다라고 그 좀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 잘 읽고 끝에 말씀에 보, 보다 보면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냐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전에 있었던 그 그들의 삶, 이방 종교를 따르고 세상을 따르던 그런 삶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돌아선 그 삶을 복음에 참여하는 삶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정말 정말 기쁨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이 어떻게 살았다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의 삶대로, 복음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들의 삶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그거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도 그거 아니겠어요? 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나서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어야 되는 거예요? 옛 것을 벗어버리고 옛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삶일까요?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는 것을 말해요. 세상 사람들이 여전히 무엇을 쫓아 살아가, 살아가요? 내가 원하고 내가 기쁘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가지고, 뭐가, 뭐가 중심이에요? 내가 중심인 거예요. 사람들이 돈을 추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이 좋은 것들을 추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이 뭔가를 더 갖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나예요, 나. 내가 만족하려고, 내가 뭔가 채워지려고 하는 것들이 세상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이고 기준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가치와 기준은 뭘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 주님교회 이름에 걸맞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돈을 가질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처럼 좋은 것 가질 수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할 수도 있어요. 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의 기준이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엄청난 바뀜이에요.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이전에 내가 중심이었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갖고 싶은 대로 살았던 그 가치와 기준을 완전히 버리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치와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것이 무슨 삶이라고 그래요? 복음을 위해 참여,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며 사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위한, 복음에 참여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삶을 살고 있다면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간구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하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우리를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맨 마지막 말씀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좀 어려운 말인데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거든요. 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뭐예요? 복음에 참여하는 삶이에요. 복음에 참여하는 삶은 뭐라고요? 내 생각과 가치가 내 중심이었던 것을 바꾸어서 예수님이 나의 가치요 중심이 되어지는 삶. 이 삶이 바로 복음에 참여하는 삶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세요. 지금 여기에 같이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중에 이제 앞으로 꿈을 꾸잖아요. 앞으로 어떤 곳을 뭐 이제 대학을 가든지 메이저를 정하고 잡을 구하고 이런 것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에 여러분들의 기준이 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가치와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사람들 가운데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남을 위해서 살아가면 어, 이게 정말 가치 있는, 이거 참 업그레이드 된 사람이죠. 내 나만 잘 살면 돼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조금 더 봉사하고 구제하고 살아가면 어 이것도 가치 있는 삶인 것 같아. 그것도 참 아름다운 삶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가치 있고 진짜 중요한 삶은 뭐예요? 주님이 내 중심이 되어주고 주님이 내 주님이 되어주시는 삶이에요.
여러분들의 골을 정하고 여러분들의 메이저를 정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를 정할 때에 이것이 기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해요. 어떤 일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뭐 빈부격차, 뭐 직업의 직업의 귀천 이런 거 따지지 않으세요. 그 가운데에 정말 너희가 나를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골이, 여러분들의 목표가, 여러분들의 삶의 마지막이, 삶의 정말 그 타겟이 주님이 되시길 정말 축복하고 축복해요. 근데 그 다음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정말 힘내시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육 절 말씀 보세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이게 진짜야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Verse six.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가 뭐예요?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 사도 바울과 디모데 그리고 이제 그 선교사 팀들이 우리는 확신해. 너무너무 확신해. 왜 확신할까요? 사도 바울과 디모데는 믿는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믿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확신하고 믿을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사도 바울과 디모데는 무엇을 확신하냐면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마무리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확신하는 거예요. 빌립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니네들이 엄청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야. 너희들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어서가 아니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실 것이니 내가 그리고 우리가 확신하면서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착한 일을 하셨대요. 착한 일. 이 착한 일이 뭐예요? 요 바로 전 말씀 뭐예요? 복음에 참여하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신 거예요. 그들이 지금 잘 살고 있어요. 나름대로 사도 바울이 정말 기쁨으로, 아, 너희들이 정말 잘 살고 있구나, 감사하며 기쁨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잘 살고 있어. 그런데 이것이 너희들의 능력이야? 너희들의 힘이야? 너희들이 잘하고 있어? 아니에요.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셔서 그 일을 마무리하실 거야 하면서 그들에게 진짜 진짜 격려하며 힘을 돋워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삶이 참 힘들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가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진정한 믿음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믿음 어디서부터 왔어요? 내가 믿고 싶어, 믿고 싶어, 믿고 싶어. 그래서 믿어지게 됐어요? 내가 교회 다니고 싶어, 다니고 싶어, 다니고 싶어. 그렇게 시작했나요? 아니요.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정말 귀한 선물이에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로 다니고 싶고, 말씀도 읽고 싶고, 기도도 하고 싶고, 찬양도 하고 싶고, 예배도 드리고 싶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선한 일들을 시작하신 거예요. 이 선한 일을 시작하셨는데 그저 우리가 막 좀 더 해야지, 좀 더 해야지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책임지시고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직접 배우는 그날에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나 이만큼 했어요. 나 일주, 일 년에 오십이 주 되는 그 주일 예배 한 번도 안 빠졌어요. 매일매일 찬양했고요. 매일매일 말씀 읽었고요. 매일매일 기도했어요. 아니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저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게 진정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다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선한 일을 시작하셨고 그 선한 일을 마무리하실 것이니까 우리의 고백은, 마지막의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네요. 그저 감사하네요. 그저 감사. 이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그런 삶이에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살아요. 그죠? 정말 매일매일 삶 가운데에, 치열한 삶 가운데에, 바쁜 삶 가운데서도 말씀 읽으려고 하고 기도하려고 하고 또 좀 주일을 쉬고 싶은데 주일에 나와서 예배 드려, 예배도 드리게 되고 우리가 열심히 살아요. 그죠? 일주일에 오, 육 일을 열심히 일해야 되고 주일에는 또 예배 드려야 되고 또 반복되는 삶을 그렇게 막 살아갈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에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것이 기준이에요. 이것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일을 어떤 일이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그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잘 알고 계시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옥중서신이라고, 옥에서, 감옥에서 쓴 편지라고 해요. 이 빌립보서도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감옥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요? 언제든지 불려나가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갇혀서 더 이상 뭔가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 가운데에 이들이 사도 바울은 기쁨으로 편지를 쓰고 있고, 사도 바울은 또 빌립보 교회에 뭐라고 그래요? 칠 절 하반절 말씀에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어떻게 했대요? 그들이 빌립보 교회가 너희가 다 나와 함께하여. 그러면서 은혜에 참여한 자다 라고 너무너무 너희들에게 너무 감사해. 너희들은 참 나의 기쁨이야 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관계 아닌가요? 언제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에 있는, 어떻게 보면 뭐 관계를 끊어도 상관이 없는 그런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의 그 매임과 그 어려움에 함께 동참하며 도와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은혜에 참여한 자라 명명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의 관계, 교제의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들을 위하여서 너희들 정말 사랑하고 사랑해 하면서 간구하는 내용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빌립보 교회의 빌립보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보세요. Verse nine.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네. 참 아름다운 기도죠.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의 성도들에게 원하고 바라고 정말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은 이 빌립보서와 연결 지어보면 어떤 단어와 연결된다고요? 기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어지기를 원해서 가장 첫 번째로 하는 기도 제목이 뭐냐면 너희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왜, 왜 갑자기 사랑, 사랑 얘기를 했을까요? 왜 이 사랑을 얘기했을까요? 하나님의 캐릭터가 뭐예요? 가장 첫 번째 캐릭터가 뭐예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통해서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지식과 모든 총명들이 막 발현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뭐가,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채워지니 하나님의 그 모든 지식과 총명함이 그들의 삶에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뭐냐면 너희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하여지길 원해. 이 사랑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짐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지식과 총명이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되어지길 원하고 원하고 또 원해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실제적인 삶으로 연결되어지길 원하는데 십 절 말씀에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면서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정말 원하고 원해. 이 말씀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 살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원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길 원해 라는 말이에요. 이 내용이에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단추가 뭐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예요. 분별하는 거예요. 분별이 뭐예요? 우리가, 우리는 어떤 사람? 우리는 거룩한 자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잖아요. 구별된 자들이에요. 세상과 구별된 자들이에요. 그래서 분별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세상 사람의 세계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삶이 어떤 삶을 연결돼요? 진실하여서 진실되게 살고 허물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삶이 언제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일을 누가 <laughs> 이루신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하나님이 선한 일을 이들에게 시작하셨고 우리에게 시작하셨고 이 일의 끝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고 계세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 하고 있어요? 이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어요. 왜요? 넘어질까? 왜요? 또 다른 길로 갈까?
그래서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이렇게 살아가는 삶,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지만 그 안에 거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삶. 근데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이들 위해서 기도하는 게 뭐예요? 열매가 있기를. 열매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해요. 이 열매가 어떤 열매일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와 연결되어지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제물들이 되는 것, 예물이 되는 것. 이 예물들은 뭐 시간이 가면서 여러분들 함께 나눌 이야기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사도 바울이 정말 감사의 마음과 하나님 앞에 그들 생각할 때마다 감사의 마음과 기쁨으로 간구하는 내용의 그런 편지예요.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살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복음의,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자로, 하나님의 선한 일 가운데에 거하는 자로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 그들을 위해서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를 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들에게 또 하나님께 기쁨의 그런 간구를 하는 내용을 보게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그리스도인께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하는 그런 어, 말씀, 점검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으로 충만하여서 그 사랑을 나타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선한 것들을 분별하고 그리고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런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의 그런 자녀들이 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물어보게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정말 축복하고 또 축복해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마다, 간구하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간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소원하고 또 소원합니다. 복음에 참여하며 사는 그 선한 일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원하고 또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더 굳건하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서 선한 일에 동참하는 자로서 은혜에 참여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풍성히 받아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래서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진실하여 허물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동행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